네, 감사합니다. 자, 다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지금부터는요 커튼콜 시간이니까요. 여러분들 공연 전에 넣어두셨던 핸드폰들 꺼내셔가지고 사진 동영상 마구마구 찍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좀 찍으라는 소리예요. 자, 찍으시면서 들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찍으신 사진을요 각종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혹은 개인 블로그 또는 예매하신 예매처 등에 오늘 보신 공연 후기와 함께 올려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상품 드린다고 하니까요. 많은 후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인스타그램에 올리실 때는요 해시태그 샵 작업의 정석, 샵 연극 작업의 정석 등등 해시태그 하셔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후기 많이 많이 올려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혹시라도 공연이 재미없으셨거나 별로셨다면 어디 가서 입 뻥끗하지 마시고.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가시는 길 조심히 안전히 행복한 한 걸음 한 걸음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릴게요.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Don't walk away, no, don't look so far. You have to lie down with me. Don't walk away, just don't look so.